오늘 서울의 낮 최고 기온이 삼십오 점 일 도까지 올라 올 들어 가장 더웠는데요. 오후 네 시를 기해 전국 내륙의 폭염특보는 반짝 해제됐지만 이제는 장마에 대비를 하셔야겠습니다. 현재 레이더 영상을 보시면 내륙 곳곳에 소나기 구름이 관측되고 있고요. 서해 남부 해상에 위치한 정체전선을 따라 만들어진 호우구름이 차츰 내륙으로 유입되겠습니다. 비는 곧 중부와 호남 지방을 시작으로 밤사이에는 그 밖에 전국으로 확대되겠습니다. 예상되는 강우량은 경기 동부와 강원도, 충북 북부와 전남 지방에 최고 팔십 밀리미터 이상 다소 많은 비가 집중되겠고요. 서울을 비롯한 그 밖의 지방도 많게는 십에서 육십 밀리미터가량이 예상됩니다. 특히 오늘 밤사이 중부와 전남 지방에는 벼락과 돌풍을 동반해 한꺼번에 삼십 밀리미터 이상씩 쏟아질 수 있어서 조심하셔야겠습니다. 비는 내일 저녁이면 대부분 그치겠지만 강원 영동과 제주도는 모레까지도 산발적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내일 아침 기온은 오늘과 비슷해서 서울이 이십오 도 선을 보일 텐데요. 낮 기온은 오늘보다 오 도가량씩 낮아져서 서울 삼십 도, 대구도 삼십 도 선에 머물겠습니다. 비가 그친 뒤에도 서쪽 지방을 중심으로는 무더위가 나타나겠고요. 수요일부터는 정체전선이 다시 발달해 남하하면서 곳곳에 집중 호우를 부릴 전망입니다. 날씨였습니다.